안녕하세요, ONIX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드래곤볼 폭렬 격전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드래곤볼 게임을 올렸어요. 그리고 최근 가챠 게임에 빠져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나 모르겠는데 지금 빠져있는 게임이 바로 이겁니다. 드래곤볼 반다이 정식으로 나온 게임이고 생각보다 퀄리티, 컷신들이 보기가 좋아가지고 오, 이거 너무 재밌어 하면서 하다 보니 벌써 랭크 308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뭘 해볼 거냐? 바로 77연차 한번 뽑기부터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뽑기 용석 301개 있는데 이 301개를 쓰는 게 아니라 티켓에 보시게 된다면 이 밑에 77연속 뽑기 LR의 경지로 독한 각성 가능한 캐릭터 3명 영입 확정 돼 있는데 제가 이벤트 중간에 시작을 해가지고 이걸 얻질 못했어요. 이것도 못하고 하나 때문에 못해. 하나 때문에. 요거 가능하거든요. 일단은 한 명 영입 확정이고 나머지는 제 운으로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뽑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연속 뽑기 가자. 자, 일단은 제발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자, 내놔 빨리 라고 돼있네요. 오! 오지트? 요렇게 하면 일단은 LR 무조건 확정인데 추가적으로 LR이 나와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첫 번째, 네퍼. 두 번째, 이거 손오공인데? 그냥 최상급 수행 손오공. 세 번째, 이거 인조인간 갠데? R, 닥터 게로. 네 번째, 손오반이네요. 얼티밋 손오반이라죠. 자, 다섯 번째, 이거 셀인가? 뭐야, 이 프로스트. 여섯 번째, 이거 치치야? R도 그냥 막 나오고, 이것도 오반이네, 오반. 후사이어인 손오반. 일곱 번째, 이거 베지터 옛날 같은데? 아니야, 타블이네? 누구야 쟤? <laughs> 자, 여덟 번째, 이거 그냥 괴물? 이거 아마 닥터리본군에 나왔던 그 괴물 같고요. SSR인가? 파라가스. 이게 브로리 편에 나왔던 것 같은데 얘는 또 누구요? 얘도 SSR이네? 베르가모. 이거 무천도사. 자, 다음 피콜로네요. 다음 아, 이거 호이? 얘 극장판에 나왔던 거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 용권이었던 것 같아요. 용권. 프로스트, 크리링, 아, 초사이어인 베지터, 미스터 사탄. 얘는 또 누구야? 칠성 장군. 아, 인조인간 19. 얘도 일성 장군이죠. 다음. 아, 인조인간 16호 비델. 그 다음 네퍼. 그 다음 인조인간 17호. 그리고 치치. 그 다음 아, 미노시아. 얘도 그 용검, 아니 뭐야, 극장판에서 나왔던 애 같은데? 치치, 손오공. 아니 잠깐만, SR 뭐 SSR도 많이 안 나오고 있는데? 베이비, 소년체, 학도사, GT, 고쿠아, 손오천, 네퍼, 개왕신, 손오반, 타블, 자스, 슈퍼자봉, 프리저, 트랭크스, 천진반, 트랭크스, 그레이트 사이어맨. 그거는 뭐 GT였나? 거기서 나왔던 그 손오반이죠. 이 비델이랑 같이. 네일, 닥터게로, 리쿰, 스포프, 뭐? 뭐? <laughs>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손오반 청년기, 미래, 치치, 셀, 트랭크스. 아니 잠깐만, 스알도 안 나오잖아. 스알도. 토테포, 무천도사, 프로스트, 초사이어인 손오공. 아 잠깐만, 망한 것 같은데? 자, 몇 개인지도 모르겠고 베지터 나왔네요. 야지로베, 프리저 최종 형태 나왔습니다. 카리프바? 오, 손오공 GT, 팡 GT, LR! 일단 첫 번째 LR! 손오공 GT, 팡 GT, 트랭크스 GT. 이거 쓰는 사람 몇 명 봤거든요? 잠깐만, 뭐야, 끝났다고? 에? 이 끝이에요? 진짜 개망한 것 같은데? 아직 끝이 아니야. 7주년 티켓 뽑기 남았습니다. 53장 있고요. 뽑아보도록 할게요. 당겨라 쏴라 하메하메하. 일단 아, 애매해. 쭉쭉 넘겨볼까요? 인조인간 17호, 트랭크스, 유년기, 보자크, 일성장군, 프리저, 보자크. 다시 여기서는 LR이 아예 안 뜨나? 제가 그걸 몰라가지고 아직 안 뽑아봤거든요?
뽑고 이 컷신마다 또 뽑을 수 있는 거 바로 볼 수가 있는데 3단계까지 가면 일단 SSR 그 확정이었나 그럴 거예요. 자, 크리링, 자마스, 여봐, 인조인간 17호 SSR 나왔죠? 마인부, 크리링, 파라가스, 피콜로. 여기서 뭐 좋은 게 안 뜰 것 같아. 아주 쓰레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이것도 쏴라 이게 무지개빛으로 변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또 좋은 게 나온다고 합니다. 아, 일단 초사이언 2까지 갔어요. 초사이언 2까지. 자, 17호 자넨바, 17호 네퍼, 17호, 17호 보테모. 뭐냐? <laughs> 별로다. <laughs> 이게 SSR 뭐 확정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저 나오는 종류에 따라서도 또 다르다 했거든요. 2, 3 나올 거예요. 여봐, 3 나왔고 몇 개 SSR. 아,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크리링. 오! LR 나오네. 지렌. 인조인간 18호, 프리저, 초사이언, 크리링, 얼티밋 손오반. 자, LR 하나 먹었습니다. 지렌이 근데 쓰이나? 저도 랭크만 좀 많이 올렸지 사실상 완전 돈린이거든요. 돈린이? 아시는 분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아, 2단계까지 갔고 봅시다. 셀, 닥터게로, 크리링, 손오공, 무천도사, 버독까지. 그냥 저는 딱히 <laughs> 쓸모가 다 없는 것 같아. 오! 이게 애가 또 좋은 거 나왔던 것 같은데? 아메아메하! 자, 1, 2, 3? 좋아. 일단 SSR 확정이에요. 가보자. 손오천, 비대, 손오천, 17호, 리쿰, 일성장군, 아팡 GT가 지금 또 이벤트 하고 있죠? 마지막이네요. 자, LR 하나만 더 얻자. 아, 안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오! 여봐, 무지개 나왔죠 방금? 원! 아! 뭐지? 프리저, 마인부, 인조인간, 손오공, 자코, 파라가스, 라게타까지 마무리.
자, 일단 뽑을 건 다 뽑았어요. 모는 건 다 뽑았고 지금 딱히 뽑을 만한 게 없거든요. 또 용석으로 뽑기에도 애매해. 얘네는 그닥 쓰는 게 아니라 했단 말이죠. 그니까 앞으로 이거는 꾸준히 한번 해볼 건데 모르는 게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은 걸 알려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또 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